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한때 유행 같은 현상이 일어나기도 했죠. 많은 연예인들이 양악수술을 하는데요. 치료 목적의 수술도 있고 미용 측면의 수술도 있습니다. 한편 신은경은 과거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힐링캠프에 출연해 양악수술을 결심한 이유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당시 신은경은 첫 번째는 강한 이미지를 바꾸고 싶었다고 말문을 열었는데요. 이어 신은경은 두 번째는 관상 때문이다. 관상학에서 이마는 초년복, 광대는 중년복을 의미한다. 중년복이 없어서 중년이 짧았으면 좋겠어서 수술을 했다 고 말을 잇기도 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은경은 세 번째 이유는 힘든 시간이 오래되다 보니 큰 변화가 필요했다 고 털어놓기도 했죠. 한편 신은경이 뇌수종의 거인증까지 앓아 장애 일 급 판정을 받은 아들 십이을 나몰라라 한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신은경 아들은 현재 지적 수준이 초등학교 일 학년 정도로 구십 세가 다 된 시어머니가 키우고 있었다는 것이 알려지며 사회적으로 큰 이슈를 만들었습니다. 신은경은 에스비에스 힐링캠프에서 아들은 지금 구 살이지만 지능은 세 살이라며 뇌 안에 물이 더 많이 차있는 병에 걸렸다. 아이에게 뭔가 해줄 게 있다는 걸 찾아내면서 결국 최악의 상황에서도 포기 못한 것이라고 눈물을 보이기도 했었는데요. 하지만 신은경 아들 친할머니는 그 방송을 보고 얼마나 화가 나던지라며 손자가 네 살 때 엄마, 지금 지적 수준은 초등학교 일 학년이 안 되는 것 같고 말이 잘 안 통한다. 아빠가 헤어졌다. 이제는 힘까지 세져서 할머니를 화과샤미고 그러면 힘에 부친다. 그래도 복지관에서 일주일에 세 번씩 피아노 배우니까 많이 좋아지고 있다. 아픈 애인데 엄마 품에 안겨 잠자본 적이 없다. 어미한테 버림받은 거나 다름없다. 얼마나 불쌍해. 나한테는 엄마 얘기를 안 하는데 복지사들한테 엄마 라고. 손자는 티비 켜서 엄마 나오면 엄마다 한다. 손자가 안 아팠다면 아니면 예쁘게 생긴 여자아이였어도 이렇게 했을까? 그럴 수 있었을까? 하이고 하이고라고 울먹이기도 했습니다. 특히 신은경 아들 친할머니는 고 사장이라고 전 소속사 전화번호를 알아서 얘기했더니 할머니 제가 어떻게든 은경이 설득해서 간병인비 보낼게요 하더라. 이 년 정도 백오십만 원을 소속사 통해서 붙여줬다.
그 회사 나가고는 또 안 들어오길래 은경이 남동생에게 전화했더니 매달 백오십만 원. 돈 없을 땐 백만 원 최근까지 간병인한테 붙여주었다며 인터뷰 나가면 그것도 안 붙여줄지 모른다. 나는 알려야겠다. 그래도 돈이 문제가 아니다. 돌보지도 않는 아픈 아들 얘기를 방송에서 하는 거 인기 때문이라고 이해해도 아직도 우리 아들 빚 갚느라 고생했단 얘기 좀만 했으면 좋겠다고 당부를 하기도 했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